자, 안녕하세요. 오늘은 신한솔 이벤트가 있어서 알려드리려 합니다. 신한솔 열어줄게요. 신한솔은 신한 어플이고요. 뭐 요거는 계좌 없어도 가입 가능하니까 요- 요거 다들 있으실 거예요. 제 영상에서도 제가 몇 번 얘기했으니까. 자, 이벤트 쿠폰 눌러주시고요. 여기 보시면은 DRX 응원하고 포인트 받아가세요 있잖아요. 요거 눌러주시고요. 요거 뭐냐면은 LCK DRX 뭐 응원 이벤트예요. 요거 선착순 오만 명이고요. 최대 만 사천 포인트까지 주는 거예요. DRX가 이기면은 오백 포인트, 지면은 백 포인트, 그리고 뭐 빅매치 이기면은 뭐 이렇게 오백에서 천 포인트 준다고 해요. 그리고 요거는 이제 추첨이고, 그래서 경품 제공일은 팔월 이십이일쯤에 한꺼번에 준다고 합니다. 경품을. 어, 기적의 십팔 연승 하면은 만 사천 포인트를 받을 수 있겠죠. 대충 한 오천 포인트는 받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경기 다음날 응원 포인트 적립 클릭을 해야 된다고 하니까 요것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LCK 보시는 분들이 하시면 편하겠죠. 저는 맨날 보니까. 자, DRX 응원하러 가기 눌러주시고요. 여기다가 DRX victory 이렇게 써주시면 돼요. 요거는 인스타그램에 있어요. 입력 완료 해주시고요. 이렇게 인증이 완료됐고요. 어, DRX 경기 다음 날마다 응원 포인트 적립을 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요걸 꼭 다음 날에 눌러야 되는지 아니면 나중에 조금 한꺼번에 눌러도 되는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요거는 LCK 보시는 분들이 하시면 편하죠. 어, DRX가 여기 있는 사람들이거든요. 요 사람들이 이제 이겨주면 되는 거예요. 아무튼 DRX 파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 여기까지고요. 다음에도 더 좋은 정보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 영상에 나오는 이벤트는 영상 제작자의 참여 권유가 아니며 이벤트 참여는 오로지 개인의 판단으로 이루어져야 합니다. 본 이벤트는 영상 제작자와는 무관하며 변경 및 종료될 수 있습니다. 영상의 잘못된 점, 보충되는 점은 채널의 커뮤니티 게시판 혹은 고정 댓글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